쏠리지 않으려고 내가 또 다른 뭔가 보상을 만들어내야 돼요. 그러면서 몸들이 대칭이 이렇게 다시 얽히고 설키면서 무너지게 되는데, 팔을 이렇게 펴서 쭉 밀었다가 쭉 당겨주는, 다시 쭉 밀었다가 쭉 당겨줘서 전거근이나 또는 날개뼈를 바깥으로 이렇게 회전을 주는, 그러니까 날개뼈를 유연하게 움직여줄 수 있는 그 방향으로 스트레칭하면 좋아요. 그래서 어려우신 분들은 한쪽씩 손을 잡고 반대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고 쭉 밀었다가 그대로 들어서 아래로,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기차가 레일을 타듯이 이렇게 굴려보는 거예요. 한 5번 또는 뒤에서 앞으로, 그러니까 밑에서 위 아니면 아래에서 위로, 이런 식으로 해주면 뒤에 움직임은 날개뼈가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할 거야 아마.